스타투데이 닫는 호라살과로 위클리 신지윤, 건강 문제로 팀 탈퇴 6인조 재편, 공식, 신지윤 사진 버티컬 바스타투데이 데시벨 걸그룹 위클리의 멤버 신지윤이 건강상의 이유로 활동을 마무리한다. 소속사 IST 엔터테인먼트는 1일, 6월 1일부로 멤버 신지윤이 위클리로서 활동을 마무리한다며 위클리의 6인조 재편 소식을 알렸다. 신지윤은 2020년 데뷔 이후 활동 중 불안 증세로 인해 두 차례 활동 휴식기를 가지는 등 최근까지 건강 회복에 전념하는 시간을 보내왔다. 소속사는 건강상 문제와 관련해 본인은 물론 가족, 전문의 등과 지속적인 논의를 해왔다며 무엇보다 본인의 심리 상태에 초점을 둘 수 있는 환경이 필요하다는 점, 이후로도 지속적으로 치료에 집중해야 한다는 것에 의견을 모았다고 설명했다. 이후 위클리는 이수진, 먼데이, 지안, 박소은, 조아, 이제이 6인으로 팀을 재정비하고 예정된 활동과 컴백 준비를 이어나갈 예정이다. 소속사는 지윤 양이 유쾌하고 사랑스러운 에너지를 회복할 수 있도록 변함없는 응원 부탁드린다며 더욱 멋진 모습을 선보일 6명의 멤버에게도 따뜻한 성원을 부탁드린다고 덧붙였다. 다음은 IST 엔터테인먼트 입장 전문 IST 엔터테인먼트입니다. 위클리에게 항상 큰 사랑을 보내주시는 데일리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오늘은 다시 한번 무거운 마음으로 여러분께 갑작스런 소식을 전해드리게 되었습니다. 위클리 멤버 신지윤은 활동 중 느낀 불안 증세로 인해 작년 여름과 올해 봄 두 번의 활동 휴식기를 갖고 건강 회복에 전념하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번 활동 휴식 기간 동안 지윤 양 본인과 가족, 전문의, 그리고 당사는 아티스트의 컨디션을 최우선으로 활동 복귀 가능 여부를 조심스럽게 논의해왔으나 지윤 양이 무엇보다 본인의 심리 상태에 초점을 둘 수 있는 환경이 필요하다는 점, 그리고 이후로도 지속적으로 치료에 집중하여야 한다는 것에 의견을 모았습니다. 이에 지윤 양은 2022년 6월 1일부로 위클리로서의 활동을 마무리하고 위클리는 6인 체제로 이후 활동을 이어가게 됨을 안내드립니다. 팬 여러분께 심려를 끼쳐드리게 되어 고개 숙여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며 지윤 양이 유쾌하고 사랑스러운 에너지를 회복할 수 있도록 변함없는 응원 부탁드립니다. 아울러 여러분께 수요일에 빈자리가 느껴지지 않도록 더욱 멋진 모습을 선보일 6명의 멤버에게도 따뜻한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양소영 스타투데이 기자, B. 청와대 방문 인증 어떻게 할까? 이효리 이상순의 사랑 싹튼 순간은 S. E. S 완전체 인증샷 공개 행복한 기분 대한애국인 최홍 여사친 홍수아의 한 번도 설렌 적 없다. 이소연, 탄탄볶음 미스맥심 김나정, 청순한 섹시 글래머 걸그룹 위클리, 위클리의 멤버 신지윤이 건강상의 이유로 활동을 마무리한다. 소속사 IST 엔터테인먼트는 1일, 6월 1일부로 멤버 신지윤이 위클리로서 활동을 마무리한다며 위클리의 6인조 재편 소식을 알렸다. 신지윤은 2020년 데뷔 이후 활동 중 불안 증세로 인해 두 차례 활동 휴식기를 가지는 등 최근까지 건강 회복에 전념하는 시간을 보내왔다. 소속사는 건강상 문제와 관련해 본인은 물론 가족, 전문의 등과 지속적인 논의를 해왔다며 무엇보다 본인의 심리 상태에 초점을 둘 수 있는 환경이 필요하다는 점, 이후로도 지속적으로 치료에 집중해야 한다는 것에 의견을 모았다고 설명했다. 이후 위클리는 이수진, 먼데이, 지안, 박소은, 조아, 이제이 6인으로 팀을 재정비하고 예정된 활동과 컴백 준비를 이어나갈 예정이다. 소속사는 지윤 양이 유쾌하고 사랑스러운 에너지를 회복할 수 있도록 변함없는 응원 부탁드린다며 더욱 멋진 모습을 선보일 6명의 멤버에게도 따뜻한 성원을 부탁드린다고 덧붙였다. IST 엔터테인먼트입니다. 위클리에게 항상 큰 사랑을 보내주시는 데일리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며 오늘은 다시 한번 무거운 마음으로 여러분께 갑작스런 소식을 전해드리게 되었습니다. 위클리 멤버 신지윤은 활동 중 느낀 불안 증세로 인해 작년 여름과 올해 봄 두 번의 활동 휴식기를 갖고 건강 회복에 전념하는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번 활동 휴식 기간 동안 지윤 양 본인과 가족, 전문의, 그리고 당사는 아티스트의 컨디션을 최우선으로 활동 복귀 가능 여부를 조심스럽게 논의해왔으나 지윤 양이 무엇보다 본인의 심리 상태에 초점을 둘 수 있는 환경이 필요하다는 점, 그리고 이후로도 지속적으로 치료에 집중하여야 한다는 것에 의견을 모았습니다. 이에 지윤 양은 2022년 6월 1일부로 위클리로서의 활동을 마무리하고 위클리는 6인 체제로 이후 활동을 이어가게 됨을 안내드립니다. 팬 여러분께 심려를 끼쳐드리게 되어 고개 숙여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며 지윤 양이 유쾌하고 사랑스러운 에너지를 회복할 수 있도록 변함없는 응원 부탁드립니다. 아울러 여러분께 수요일에 빈자리가 느껴지지 않도록 더욱 멋진 모습을 선보일 6명의 멤버에게도 따뜻한 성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양소영 스타투데이 기자 매일경제 MK 코 케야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